노원로 20m 대로변 위치로 이 주변으로는 다양한 F&B 업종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창문 사이즈를 이제 크게 키우는 그런 리모델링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마감재가 크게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약간의 증축을 통해서 엘리베이터 넣고 그런 가성비 있는 리모델링 하기에 굉장히 적합하다.
네, 옥상에 올라와 봤는데 전망도 되게 좋고 또 옥상이 되게 넓어요.
네.
이 건물의 매매가랑 임대 정보는 어떻게 될까요?
구해줘 빌딩 전속으로 매매가 10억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 김지연.
김지현.
정유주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상계동 상계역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건물의 위치와 상권 알려주세요.
4호선 상계역 약 800m, 도보 10분 이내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4호선, 7호선 노원역에서도 약 850m로 이용 가능합니다. 노원로 20m 대로변 위치로 가시성과 접근성이 좋은 위치이고요. 배후지에 빌라, 대단지 아파트, 주거 인구가 많고 지도로 보시면 주변으로 초중 고등학교가 다수 분포해 있는 학세권 위치입니다. 그래서 학생과 주거 인구가 많아서 이 주변으로는 다양한 F&B 업종들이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에 독서실, 학원, 병의원, 사무실 등으로 다양하게 업종이 구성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네, 그럼 오늘 소개할 건물 어디에 있나요?
도로 건너편에 보이는 건물입니다.
의뢰받은 건물의 정보도 알려주세요.
대지 면적 104.06평, 건축 면적 51.92평, 연면적 252.96평, 층수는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까지 5개층 건물이고요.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49.89%, 용적률은 191.29%로 건폐율 한도 약간 남아있고요. 한시적으로 용적률 혜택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서 추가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대표님이 보시기에 지금 현재 건물 외관은 어떻게 보세요?
네, 지금 외관은 오래전에 지어졌을 때 그 형태 그대로라 작은 사이즈의 타일, 습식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좀 언제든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창문 사이즈를 이제 크게 키우는 그런 리모델링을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그렇게 되면 마감재가 크게 보이지 않을 것 같고, 보이지 않는 마감재는 대형 사이즈의 타일이든 뭐 페인트든 가성비 있는 걸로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이 건물의 토지 사이즈, 건물의 형태를 보고 저는 망원동 건물이 생각이 났어요. 토지 사이즈도 비슷하고 건물 사이즈가 비슷해요. 그리고 똑같은 2종. 지금은 매물 가격은 망원동 건물보다 절반 수준이에요. 되게 싸다고 느껴지기도 하지만 너무 과한 투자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증축을 최대한 하기보다는 지금 상태에서 리모델링 내지는 약간의 증축을 통해서 엘리베이터 넣고 그런 가성비 있는 리모델링 하기에 굉장히 적합하다.
네, 그럼 이번엔 저희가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옥상에 올라와 봤는데 전망도 되게 좋고 또 옥상이 되게 넓어요.
네.
여기는 어떤 솔루션 주실 건가요?
뭐든 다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올라와 보니까 주택을 만약에 증축을 하면 넓은 마당이 있는 아파트로 치면은 한 30평대 아파트가 한 채 딱 나올 것 같아요. 거주를 하면서 밑에 빌딩을 관리를 하고 월세 수익을 거두는 형태도 너무 좋지 않나. 본인의 건물 투자도 하면서 아파트의 대단지 상권의 인프라도 같이 누리는 거거든요. 이런 주택 투자라면은 아파트의 생활권을 같이 누리니까 굉장히 좀 편리합니다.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면 실사용 용도를 조금 더 추천하시는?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전 꼬마 빌딩을 근생 투자로도 하세요. 법인이시니까. 근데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문의 주시면 상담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다양하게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한다면 공사 기간이랑 비용은 어느 정도 잡으면 될까요?
엘리베이터를 넣어야 되니까 해체 심의가 필수로 들어가고요. 그러면은 5에서 6개월 정도 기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 사이에 전 인허가를 다 절차를 밟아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증축 규모에 따라 좀 달라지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공사는 6개월에서 8개월이면 충분히 공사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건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사님 모시고 매물 정보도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노원이랑 상계에서 되게 가깝잖아요.
네.
주변의 시세는 어느 정도 돼요?
네, 여기 노원역, 상계역, 마들역 이 가운데에 저희 건물이 있는데 사실 아파트가 너무 많다 보니까 건물 수가 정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실거래 수도 많지는 않았는데 우선은 본 건물 주변으로는 평당 6천에서 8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상계역 주변으로는 4천에서 5천만 원대, 본 건물이 위치한 이 라인으로는 평당가 4천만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의 매매가랑 임대 정보는 어떻게 될까요?
구해줘 빌딩 전속으로 매매가 38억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임대료는 건물을 매입하셨을 때부터 임대료를 인상을 하지 않으셔서 임대료는 조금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긴 한데요. 매도자 책임 명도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주변 시세가 1층은 한 10만 원에서 13만 원 선, 상층부는 6만 원에서 7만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현재 연면적이 한 250평 가량 돼요. 대략 보수적으로 6만 원만 잡아도 임대료는 한 1,500만 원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2억 정도가 내고된 가격인데 여기에 실투자를 했을 때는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할까요?
네, 38억 기준으로 80% 대출을 했을 때는 30억 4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주셨고요. 실주자금은 취등록세, 부대비용 포함해서 10억으로 투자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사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버전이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럼 어떤 임대들이 들어오면 가장 좋을까요?
노원역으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보시면 학교도 있고 도서관도 있어요. 그래서 학원 건물로 만든다거나 아니면 병원 건물로 만든다거나 이렇게 특색 있는 건물로 저는 만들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혹시 여기도 무인 스터디 카페 이런 건 어떠세요?
저도 딱 그 생각을 했어요. 그 상권 자체가 학생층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거든요. 교육률도 굉장히 높은 지역이에요. 제가 스터디 카페를 운영하면서 하나 느낀 게 있어요. 주변이 빌라도 많고 원룸도 많고, 그리고 여기도 아파트가 많지만 옛날 아파트들이라 커뮤니티가 조금 되게 취약해요. 오래된 아파트들은 그런 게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상가도 되게 작고 스터디 카페를 한다면 수익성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스터디 카페 한 개 층이나 두 개 층만 해도 은행 이자는 커버하고 나머지 층에서 월세가 창출되지 않을까. 망원동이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도 저는 굉장히 유망 있게 봅니다.
이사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 건물의 가장 큰 한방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본 건물이 위치한 곳이 주변에 배후 세대들이 많은데 사실 역에서는 그렇게 가깝지는 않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세권이 아니더라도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런 곳이 본 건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당연히 역에서 가까운 곳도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만 여기는 아는 사람들만 아는 상권이 형성된 곳이라서 안정적으로 임차 구성이 가능하다라는 게 강력한 한방입니다.
네, 대표님은요?
전체 라멘 구조로 이루어진 네모 반듯한 형태의 건물, 가성비 있는 리모델링 공사가 가능한 건물, 그리고 주변에 깨끗한 건물 공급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연됐던 그런 지역이라 리모델링 공사에 되게 적합한 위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상계역과 노원역 사이에 있는 건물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특히 구해줘 빌딩에서만 2억 정도 내고가 가능한 시세 대비 저렴하게 매매가 가능하다 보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서울에서 안정적인 수익형 자산을 원하시는 분들 저희 구해줘 빌딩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항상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들, 이제 혼자 건물을 찾으려니 이게 좋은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또 밸류업을 하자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되는지 뭐 이런 다양한 측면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인생빌딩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빌딩 프로젝트가 간단하게 뭔지 대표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건물주님들하고 아니면 또 건물주님이 되시고 싶으신 분들과 저희가 되게 많은 일들을 하는데 대체로 고민거리가 하나로 귀결이 돼요. 본인의 전 업이 바쁘신데 챙겨야 될 게 너무 많다. 자, 매수 검토, 공사, 설계 인허가, 설계 인허가도 좀 한 단계가 아니고 여러 단계고요. 그리고 뭐 감리자 선정에 공사업체 선정에 복잡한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시다 보면은 진짜 뭐 질리세요. 너무 힘들어하시고 이런 업무를 각자의 전문가들을 찾아가서 건축사님 얘기하고 시공사 얘기하고 중개사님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다 각자의 의견들이 틀리세요. 왜냐 각자의 입장이 또 있다 보니까. 근데 이거를 건물주님 입장에서 종합적으로 컨트롤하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영역이 필요하다. 제가 이제 그 역할을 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저희가 어떤 역할을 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좀 그런 얘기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사님도 인생빌딩 프로젝트 같이 하고 계신데 어떤 부분들을 조금 도움을 주고 계실까요?
네. 시장 상황이 좋거나 뭐 나쁘거나 상관없이 매수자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급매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중개사가 할 일은 좋은 물건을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물건 발굴해드리고 그 건물을 매수하기 이전에 알아봐야 할 건들이 되게 많아요.
네.
뭐 세무적인 거, 법무적인 거, 건물 매입 전에 이런 것들을 다 완벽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고 매수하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유지 관리까지 나중에 매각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라고 하지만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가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가요? 실제 보통 중개업에서는?
보통 중개회사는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임대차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시공회사를 모토로 이제 공사도 책임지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매입하고 공사 부분까지 하시면서 저희가 임대차까지 이제 임대사업부가 또 따로 있고요.
네.
이제 대표님께서 새로 시작하시는 빌딩 유지 관리를 하면서 저희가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채울 수 있는 또 방법들도 많이 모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가 급매라고 생각합니다. 그 급매가 시세보다 싸요. 거래가보다 싸고 진짜 급매예요. 근데 검토를 했더니 이 건물이 용적률 검표를 제대로 못 찾는다. 증축을 못한다. 그리고 신축도 어렵다. 이런 분석을 통해서 합리적인 어떤 건축 행위를 밸류업을 못한다라면 그건 급매가 아닌 거예요.
그쵸.
그냥 단순히 전문가들을 끌어들여서 물어본다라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건축주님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에서 그 똑같은 시각으로 이걸 바라봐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전문가들이 모인 집단의 협업을 한다면 넘어서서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시각을 접근하는 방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영상에 올려드리는 매물도 사실 올려드리면 되게 빠르게 나가긴 하지만 영상에 다 찍지 못하는 사실 숨겨진 매물들도 많아요.
네, 훨씬 많죠. <laughs>
건물주분들께서 원하지 않으셔서 이제 그런 물건들도 조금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 건물을 찾는 것과 밸류업까지 이제 끝까지 간다라는 전체적인 과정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인생 빌딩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진짜 올해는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막막하셨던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가 분들께서 또 물심양면으로 함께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고객님의 건물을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보기보다 저희 건물이라 생각하고 함께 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아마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